안녕하세요. 엄마 청소 다 해놓고 지금 솔량 반박 못하고 있어. 우리 희망이는 엄마가 거실에 청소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자고 있고, 자는 것도 아니다 엎드리가 돼 있고. 우리 희망이 일어날 거야. 우리 견빈하고 견지훈이는 일하고 있다. 견빈이 여기서 자고. 바닥이 시원하거든. <laughs> 우리 견지훈, 기쁨아, 기쁨아, 너그 언니는 칠판을 사둬놨다며 이리 옷걸이를 쓰고 있다. 어? 내가 잔소리는 안 하는데 아침에 학교 갈 때는 특히 1년에 잔소리 하는 게 한 번 아니면 두 번, 세 번도 안 될 게야. 아침에 학교 갈 때는 뭐 아들 뭐 <laughs> 속에서 천불이 나도 참아야 되잖아. 하루 종일 학교 가면은 뭐 기분 상해갖고 뭐 집중이 되나. 우리 솔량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공부를 안 하고 <laughs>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걸로 <laughs> 모든 걸 다 해결하는 한데. 그래가지고 얼마나 막 야단을 안 치는데 잔소리 안 하는데 이봐라. 저번에 우리 NCS 이거 NCT 참 우리 애들 옥상에 가고 해먹은 거 세탁 안 하고 그대로 놔놨다. 상관없다 하더라. 이 엽서거든요. 이 다 덕질한 거야. 응? MZ 그 10대 알파 세대 키우는 엄마들은 알겠지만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나중에 대학 들어갈 때쯤 덕질 끊으면 다 처분하면은 리셀하면 상당하다는데 모르겠고 <laughs> 일단은 그냥 놔둔다. 일단은. 응? 뭐라도 에너지 방출할 때가 있어야 되니까, 그죠? 근데 우리 솔량이 물건 팔고 리셀하는 데는 도같이 티나야. 그러니까 얼마나 장사집 딸내미인지 아나. 집 꼬맹이 때 우리 집 1층에서 장사할 때 있잖아. 그 누가 뭐 추파춥스나 초콜릿 같은 거 있지. 그런 거 한 통에 들은 거를 선물을 주잖아. 그러면 한글 모를 때 엄마한테 하나에 한 개에 500원. 그때 추파춥스 뭐 200원 이래 할 때니까 그 초콜릿 같은 것도 하나에 뭐 150원 할 때인데 500원 적어달래. 그래갖고 딱 나누면은 소리 거 뭐 팔아주세요 적어달래. 그러면은 손님들이 그때만 해도 뭐 경기 좋을 때니까 이거 뭡니까 이러면은 또 어떨 때는 제가 내려와 카운터에 있다. 그래 삼촌 이모 이러면서 특히 뭐 다 삼촌들이니까 이거 500원이에요 이러면 귀엽다고 그거를 있잖아. 막 사줘. 사줘. 그래갖고 바구니를 두 개 딱 놔두고 있지. 1,000원짜리 담는 거 500원짜리 담는 거 이래가지고 아가야 그 뭐 5살, 6살 때부터 그래 폭리를 취하대 아가. 어? 아마 대동강물을 팔아면 봉이 김선달쯤 될 끼야. 아이고야. 그것도 그렇고 교회에서 뭐 달란트 잔치 같은 거 하잖아. 그러면 색연필이다 뭐 사인펜이다 뭐 이런 인형 같은 거 뭐 잡다한 거 그런 거 막 갖고 오잖아. 그거 다 모아놔. 상품으로 받은 뭐 에코백 이런 거 있지. 그래가지고 큰 이마트 장바구니 큰 보다 더 큰 거 한 3배쯤 되는 큰 가방에다가 그런 큰 가방에 그거를 다 담아가가지고 친구들한테 다 팔아갖고 현금으로 만들어 오대. 아마 가는 사업가 기질이 있어. 우리 솔량은 사업가를 해야 되지 싶어. 근데 지는 뭐 유엔에 들어간다니까. <laughs> 유엔 월급이 얼마인 줄 알아요? 말단 직원이? 150만 원이란다. 우리나라 돈으로. <laughs> 이게 뭐 월급이 문제가 아니고 지가 뭐 가고자 하는 게 정했으면 가는 거지 뭐. <laughs> 알아서 잘 살아낼 게라고 믿는다. 그리고 아가 장사 기질이 있어. 장사꾼 기질이. 장사집 딸 맞다니까. <laughs> 뭐 하다가 솔량 얘기를 이마에 오래 하고 앉아있노. 이거 있잖아. 이거 어제 <laughs> 옥상에 물 주러 올라가니까 안에 여기 영양제 낀가놨거든. 간식하고 영양제 낀가놨는데 간식은 쏙 다 빼먹었더만 옥상에 갖다 놨더라. 저 그래 물 주러 가니까 쫓아 올라와가지고 그거 갖고 놀대. 아이고 저녁에 이제 해 떨어지고 나서 <laughs> 거기서 계속 갖고 놀았나 봐. 아유 얼마나 귀엽던지 말도 못한다. 말도 못해. 아 이거 액자했어요. 뽀대나제. <laughs> 뽀대난다 애가. 그리고 이거는 어제 보니까 제가 놀다가 이래가지고 꺾여 있더라고. 꺾여 있는 거니까 어쩔 수 없이 가위로 잘라가지고 가방에 꽂았어. 아이고 우리 기쁨이 하품했어요. 응? 우리 구쿠리 언니 <laughs> 드디어 언니 오프라인이 아니 온라인이가 커밍아웃을 댓글을 달아놓으셨네. 아, 진드기 뭐 해충 방지용 옷이 있는갑지 언니. 언니 애기 이름이 아리네. 아유 이름 이쁘다. 아리는 뭐 산에 가는 거 좋아해가지고 해충 방지용 옷을 입고 간다네. 그런 것도 있나. 아유, 기행 엄마는 모르는 게 너무 많다. 어제 그 저번에 내가 얘기했던 봉다리 안에 꼬물이 퇴출도 안 떨어진 아들 6명, 6마리 들어있는 그거 있잖아. 얘기해줬지. 그때 이제 6마리였는데 그 소주병하고 맥주 캔하고 막 이런 데 섞여갖고 봉지 꽁꽁 묶어갖고 아들이 청소증에 와갖고 그 후속 뉴스가 떴대요. 근데 2마리만 살고 내 아이는 갔대. 아, 또 표현을 폐사됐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 그냥 요새는 뭐 무지개 다리 건너갔다고 통상적으로 다 그런 방송에서 쓰면은 좀 그리 하든지. 폐사. 아, 용어가 좀 그렇다. 그 하여튼 두 아이만 살았대. 그때 살 거라고 했잖아. 그 꼬물꼬물한 것들이 어거야고 먹고. 아, 살아줘서 너무 감사하다면서 그러는데 입양이 좀 됐으면 좋겠다. 아이 하나의 이름을 행복이라고 짓고 하나의 이름을 오래 살아라고 만수무강 따가지고 만수라고 지었더만은 아우 좀 살았으면 그거 입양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그래 새 아이는 그래 가버렸대. 안타깝다 안타까워. 두 아이는 살 운명이었고. 기쁨아, <laughs> 엄마가 여기 오니까 언니 방보다 여기가 더 시원하지? 바닥이 더 시원하다 이제. 좀 있으면 엄마 에어컨 풀로 틀어야 되네. <laughs> 그리고 참 또 그거 후속 뭐 있었는데, 아우 잠깐만 생각을 해내야 된다. 내가 오늘 일기 쓰면서 그 봉다리 안에 있는 꼬물이 얘기하고 또 뭘 해줘야 된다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언니들 많이 봤을 거야. 그거 강아지 유치원 보낸 그 푸들 애기, 엄마야 유치원 갔다 왔는데 세상에 아가 눈이 퉁퉁 부어가 피가 막 나고 해가지고 병원에 갔더만은 안구를 적출해야 된대. 수술이 안 된대. 지금 수술도 못 한대. 안압이 올라가지고. 그래가 이 보호자하고 지금 떨어져 있대. 보호자를 보면은 애기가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안압이 올라서 수술도 못하고 적출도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게 어찌 된 일이냐면 이 보호자가 이제 직장을 다니니까 요새 다 직장 대부분 다 다닌다 아이가. 장시간 떨어져 있으니까 이 애기를 강아지 유치원에 오랫동안 이제 보낸 거야. 하루에 한 13시간 정도 떨어져 있다 하대. 그래 놔두면은 그 애가 1년 몇 개월을 다녔다 하더나. 근데 다니는 동안에 한동안은 괜찮았대. 괜찮았는데 한 한 달 전부터가 애가 있잖아. 유치원 갔다 오면 토하고 있지. 구토를 하고 밥도 잘 안 먹고 맨날 그 통닭 자세로 자든지 이렇게 자야 되는데 웅크리 갖고 자고 있잖아. 그랬다는 거야. 그래갖고 어떻게 어떻게 하여튼 추적을 해보니까 아이 하원시켜주는 그 버스 기사분 있잖아. 그분이 아를 손으로 눈을 때렸다 카더만. 눈을. 처음에는 뭐 다른 핑계를 댔는데 저들끼리 놀다가 뭐 어떻고 저떻고 뭐 이랬는데 병원에 가고 의사 소견을 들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물리적인 힘이 가해진 거다. 뭐 이렇게 소견이 나와갖고 CCTV를 이제 뭐 어떻게 해가지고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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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니까는 하여튼 막 결론은 그 사람이 그 기사분이 있잖아. 알을 때렸는데 다른 것도 털어보니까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알을 때리고 있지. 데려다 주는 길에 데려다 때리고 차 안에서도 뭐 알을 갖다가 막 때리고 뭐 휴대폰으로도 알을 때리고 막 그랬더라고. 아, 그래. 갑자기 지금도 너무 강분해갖고 말이 지금 내가 버벅거린다. 아, 어쨌든 결론은 하여튼 그래갖고 애기 눈을 적출을 해야 된대. 다 뭐 망막이고 뭐건 다 뭐 파손돼가지고 이 뭐 하여튼 막 안 된대. 회복을 못 시킨대. 생각을 해봐요. 그 보호자가 얼마나 평생 애한테 미안한 마음으로 죄책감 가지고 사랑 주고 하면 된다 하지만은 그 아 트라우마하고 또 장시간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병원 가갖고 회복되고 와서도 이제 유치원에 믿고 맡길 수 있겠나. 근데 그 유치원 그 운영하던 대표가 자기네들도 그런 직원인 줄 모르고 뽑았을까 아이가. 유치원 폐쇄했어요. 태도가 됐더라. 반성하고 사과하고 아니 1년 얼마를 보냈는데 몇 개월을 보냈는데 그동안 그런 일이 없었으니까 하여튼 대표가 이렇게 사과하는 태도나 이런 게 이 사건에 대해서 본인이 그 뭐 사건을 처리한다 해야 되나 어쨌든 임하는 태도가 성정은 반듯하더라. 그래갖고 폐업한대요. 사람 한 명 잘못 써가지고 그런 일도 생긴다. 그래 강아지 유치원 이런 거 있잖아. 함부로 보내면 안 돼. 미용해갖고도 미용사가 바리깡으로 애 머리 때려갖고 또 하늘나라 보낸 거 이런 것도 뉴스에 전해 나오고 했는데 아이고 믿고 맡길 때 이런 데도 경계 아닌 경계를 해야 되고 그래 그런 그 기사 있잖아. 이 기사가 이 아이한테뿐만 그랬겠나 그자? 상습적으로 음, 꾸준하게 알을 갖다가 막 계속 그렇게 했더만 CCTV 트는 데마다 다 나온다더만은. 그래 왜 그러냐 하니까는 내릴 때 안 내릴라 해가 그랬다면서 안 내리려고 하고 막 그래갖고 때렸다면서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하여튼 이런 새끼들은 있잖아.
종신형, 종신 300년 두드려 갖고 깜방에 독방에 있지. 정말 햇빛도 안 나는 독방에 쳐넣어가지고 마늘하고 쑥 던져주고 그것만 처먹고 있지. 어? 요강 하나 갖다 놓고 맨날 하루는 찬송가, 응? 하루는 어? 그 염불이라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루는 이거 틀다가 하루는 나 뭐고 마바라반야 뭐 밀다신경 나오는 거 하고 막 맨날 그것만 돌려가면서 회개하라고 했지. 그런 새끼는 종신 300년 때려가지고 쑥하고 마늘만 쳐먹여야 된다 진짜로. 아휴, 처벌이 미약하잖아요. 그죠? 사람한테 그렇게 했으면, 안구 눈이 잘못됐으면 중범죄 아이가. 근데 우리 아이들은 아직까지 물건으로 취급받고. 아, 진짜. 아휴, 답답하다, 답답해, 답답해, 그냥. 진짜 답답하다. 희망아. <laughs> 우리 아들 보면서 힐링해야 된다. 내가 아까 저거 얘기했나? 이거 <laughs> 달한 거. 정신도 없다. 강분한 거를 차분하게 얘기한다고 요새 액자했거든요. <laughs> 캐리커처한 거. 희망아, 우리 견가요. 좀 이따가, 아, 오늘은 아침에, 요새 아침에 가든지 산책을 저녁에 가거든? 아침에 갔다 왔는데, 아, 좀 넘으니까 햇빛이 뜨겁더라. 공원에 가서 나무 그늘 밑으로 난 다녔는데, 이제 엄마가 더 부지런해져야 된다. 진짜로. 더 부지런해져야 돼. 우리 참 해바라기 언니, 뭐야, 오늘도 뭐 어디 병천에 다녀오셨다면서요. 또 남편분, 만나고 오셨어요? <laughs> 아이고, 언니 오는 길에 로드킬 봐가지고 로드킬 당한 거 봐가지고 기분이 별로라는데, 아유 우리 솔량 학교 왔다 갔다 하는 길에도 로드킬 많아가지고 보고 나면 하루 종일 찝찝해. 진짜. 소리도 어릴 때는 엄마 학교 가면은 공부가 안 된다더라. 집중이. 아이가 살았을까 죽었을까 뭐 이런 거 있잖아. 걱정이 돼가지고 뭐 하루 종일 진짜 그런 거 보고 나면 하루 종일 마음 안 좋대.
우리 그리고 오래간만에 온 언니 러블리 유 어홀리. <laughs> 우리는 영어는 틀려도 맞다 하는 거 알죠? 앞으로 러블리 언니라 해야 되겠다. 아이고, 러블리 언니 오래간만에 오셨네요. 만나서 가이고 언니 감사해요. 우리 러블리 언니도 강아지를 두 마리나 키우는가 봐. 푸샤가 두 아이던데 내가 기억에 맞는가 모르겠다. 아이고, 나는 꽃 언니 푸샤 바뀌었네. <laughs> 그다음에 우리 구쿠리 언니도 아이를 두 명 키우는갑죠. 요크스트리아처럼 보이던데 화면이 쪼매내가지고 돋보기 껴도 잘 안 보이더라. 그리고 보자. 우리 내가 이름, 쫑방랑 유격단님, 그리고 우리 은복님, 나은 언니, 그다음에 김영은 언니, 김영희 언니, 그리고 김언니 한 명 더 외웠는데 김명애 언니, 김정애 언니, <laughs> 정애 언니 또 요새 또 뜸하시네, 명애 언니랑. 그다음에 또 우리 상영이 언니. 그리고 네모 언니 있잖아. 거기 내가 링크 막 달아놓을 테니까 여러 개 달아놨잖아요. 쪼매난 치즈, 길냥이 애기들 있잖아. 언니 또 출근하는 길에 발견했단다. 그거 영상 올라와 있더라고요. 어제 거에. 한번 들어가서 보세요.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캣맘들 눈에는 이런 것만 보이는 거야. <laughs> 진짜로. 아이고. 어쨌든 우리 구독 식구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